와우 친구들, 빡빡이 아저씨야. 자, 오늘은 이 로잉머신 타는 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. 그 전에 이 로잉머신이 어디에다 쓰는 물건인지 알아야겠지. 이 로잉머신이란 건 강 위에서 배를 타는 조정을 실내에서도 할 수 있게 만든 운동기구야. 그러니까 달리기와 이 러닝머신의 관계라고 할 수 있지. 로잉머신은 전신 근육을 사용해서 운동 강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비단 이 조정 훈련뿐만 아니라 크로스핏 박스나 헬스장에서도 아주 훌륭한 운동기구로 쓰이고 있어. 칼로리 태우는데 최고란 말이지. 자, 그럼 이 로잉머신을 어떻게 타는지에 대해 알아보자. 우선 자신의 발 크기에 맞게 발판 사이즈를 조정해줘. 로잉머신을 타는 내내 흔들리지 않도록 꽉 고정시켜주는 게 좋아. 그런 다음 이 시작 자세를 잡는데 손잡이를 잡고 무릎은 구부려서 앞으로 다가가줘. 이때 허리가 말리거나 등이 굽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줘. 그 다음 이 손잡이를 있는 힘껏 당기면 되는데 다리 먼저 밀고 그 다음 허리와 팔로 당겨야 해. 이렇게 상체로만 당기거나 팔로 먼저 당기면 안 돼. 그리고 끝까지 당겼을 때 이렇게 손잡이가 이 명치에 딱 와 있어야 해. 이렇게 막 중구난방으로 당기면 안 돼. 이제 처음 동작으로 돌아가주면 되는데 처음 당겼던 것과 반대로 팔, 허리, 다리 순으로 다시 접어주면 돼. 이 리커버리 동작에서는 몸에 힘을 줘서 빠르게 돌아가는 게 아니라 천천히 몸에 힘을 풀고 약간 쉬어가 준다는 느낌으로 해주면 좋아. 처음부터 이 동작들을 부드럽게 이어주면 로잉머신 타는 법 완성이야. 원래 2016년에 창단된 POSTECH 조정부는 형산강에서 직접 배를 탔었어. 대회도 이렇게 나가고 말이지. 그런데 코로나가 시작된 이후 배를 탈 수가 없게 돼버렸지. 그래서 올해는 크로스핏을 하거나 실내에서 함께 운동을 하려고 해. 운동을 좋아한다고? 강해지고 싶다고? 어서 들어오도록 해. 지금 바로 지원하세요. 요호호!